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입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죄송합니다. 아, 이사야 오십이 장은 하나님의 구원, 구체적인 역사적 정황을 보면 바벨론에서의 어, 노예로 포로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구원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오십이 장에 가면 십일 절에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고 뒤에서 행하시고 친히 진두지휘하시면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조상들의 땅으로 다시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어, 역사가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으로 예언하시고 약속하신 차원을 넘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어, 와야 될 시간이 된 것이지요. 행동으로 옮겨지는 그러한 때가 어, 임박한 때 주신 말씀입니다. 이미 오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말씀, 바벨론에서의 어, 복역의 기간이 끝났고 구원의 어, 회복의 역사들을 예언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 절에서 하나님에게 이렇게 말했거든요. 같이요. 구 절 시작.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십 절이요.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깨라는, 이 깨달아는, 우르라는 말은 잠들고 있거나 졸고 있는 사람을 깨우는 거거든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능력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셔서 옛날 출애굽 때처럼 라합과 용은 이집트예요, 애굽이에요. 십 절에 보면 홍해를 건널 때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셔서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셨던 것처럼 출바벨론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의 회복, 해방, 구원을 선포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뭐였어요? 하나님, 우리가 바벨론에서 나가려면 옛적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애굽에서 능력의 팔로 깨셔서 우리 조상들을 깊고 넓은 바다를 말리시면서 바다 깊은 곳에 길을, 어, 홍해를 가르셔서 길을 내시면서 능력의 팔로 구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깨셔야 된다고. 하나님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벨론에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오듯 우리 조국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구절이었어요. 하나님이여 깨소서 깨소서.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십칠 절이에요. 오십일 장 십칠 절 같이요. 시작. 여호와의 손에서 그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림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하나님의 분노의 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지금 마치 술 취한 사람이 잠들어 있는 것처럼 비틀거려서 도저히 일어서지 못하는 것처럼 제대로 자기 몸을 가누지도 못하는 것처럼 나자빠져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노의 잔을 마시게 했거든요. 그 바벨론에 지금 노예로 포로로 끌려와 있는 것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를 하나님께서 분노로 심판하신 결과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비틀거리면서 쓰러져 자빠져 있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팔이여 능력을 베푸시기 위해서 깨십시오, 깨십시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역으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여 너희들이 지금 깨어나야 된다. 나는 잠든 적이 없다. 나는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지켜보고 있었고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나는 너희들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오십이 장 일 절에서도 보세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원문에 보면 깰지어다가 앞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강조되어 있어요. 너희들이 일어나야 된다. 우르 우르. 나자빠져 있으면 안 된다. 계속 그렇게 자빠져 있으면 안 된다. 잠들어 있으면 안 된다. 정신 못 차리고 넘어져 있으면 안 된다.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에는 둘 다 깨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깨셔야 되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으시거든요. 졸지도 않으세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으신 적이 없어요. 어미가 어떻게 자식을 잊어요? 불가능해요. 젖먹이 자식을 어떻게 잊어요? 설령 그들은 잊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잊은 적이 없다고 말. 잊을 수도 없으시고 잊은 적도 없으신 거예요. 그 불가능해요. 하나님이 깨어나시는 것에 대해서는 염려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은 주무신 적이 없으시니까. 졸지도 않으시니까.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나려, 일어나려면, 실행되려면 하나님만 깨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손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요. 하나님은 깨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나자빠져 있으면, 자빠져 있으니 아무리 하나님이 깨어서 구원하시려고 하셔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이 절에 일곱 단어로 말하는데요. 다 똑같은 얘기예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힘을 낼지어다. 원문으로 보니까 힘을 낸다라는 말이나 아름다운 옷을 입는다는 말이 똑같이 라바쉬예요. 옷을 입다예요. 그러니까 직역하면 힘을 입어라예요. 너의 힘의 옷을 입어라. 지금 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나 오랫동안 칠십여 년 동안 멸망한 나라가 바벨론 포로지에서 무기력하게 살다 보니 노예 근성에 찌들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 방전된 건전지 같아요. 옷을 입듯이 힘을 입어라. 무슨 말이에요? 용기를 내란 말이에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아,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지금 그들은 무슨 옷을 입고 있어요? 노예복이죠. 지금 입고 있는 옷은 노예의 옷이지만 이제 옷은 신분을 말해줘요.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사회적 신분을 나타냈거든요. 이제 너희가 노예의 옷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걸맞는 아름다운 옷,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처럼 존귀한 공주와 왕자처럼 그런 옷으로 갈아입어라. 실제로 옷 갈아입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마음으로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너에게로 들어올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에 있어서 이것은 무슨 이방인들은 제외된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이사야의 구원은 온 열방을 향하고 있어요. 그러니 할례받지 않은 자, 부정한 자는 단순히 인종차별적인 무슨 혈통적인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자들은 그 구원의 대열에 동참할 수 없을 거란 이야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떠나도록 예루살렘을 향해서 다시 회복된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절도 똑같아요. 티끌을 털어 버릴지어다. 이방인들과 함께 더불어 살고 있었던 그 모든 우상숭배적인 부정한 것들 티끌같이 다 덜어 털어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행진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그만 나자빠져 있지 말고 일어나라, 앉아라. 사로잡힌 딸 시온아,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노예처럼 쇠사슬을 묶어서 그렇게 목을 찾고 채우던 그것을 스스로 풀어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우리 조상들을 깨우셨던 것처럼 오케이, 나는 잠든 적이 없으니 염려하지 마라. 문제는 너희다. 너희가 깨야 된다. 너희 스스로를 노예처럼 노예 근성에 찌들어 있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없다. 에이, 되겠어? 이 바벨론이 우리를 압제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말도 안 되는. 그렇게 노예 근성에 눈에 보이는 그 상황에 짓눌려 버리면 하나님의 구원을 맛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요, 여러분, 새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람들의 관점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냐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있냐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우리 스스로가 노예 근성에 찌들어져 있고 패배의 근성에 찌들어져 있고 나는 안 돼. 나는 그냥 이렇게 노예로 살다 죽을 거야. 이렇게 바벨론에서 그렇게 종처럼 살다가 끝나겠지. 내 목의 줄을 스스로 풀어내고 일어서 앉고 먼지를 털어버리고 하나님 손 붙잡고 일어서지 않으면, 깨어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발버둥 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려고 해도 구원이 불가능해요. 그래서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려면 스스로 목에 있는 줄을 풀어야 돼요. 지금 저와 여러분을 조르고 있는, 우리 목을 조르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지 못하게 우리를 무기력하게 묶고 있는 것들을 스스로 풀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수 있어요. 하늘 쳐다보고 입만 벌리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만 깨라고 기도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깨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주무신 적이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아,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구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구나. 내 이름을 경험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내가 말했던 바로 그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하는 자, 그 하나님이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면서 땅끝에서부터 그들을 데려오게 하실 것입니다. 데려오게 하실 때는 얼굴을 보면서 앞에서, 하나님은 뒷걸음질 치면서 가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앞에서 끌으세요. 이렇게 끌고 뒤에 따라와야 하잖아요. 하나님의 뒷모습을 봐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또 뒤에서 보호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그렇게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하나님의 구원이 실행될 것을 예언하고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마지막 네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오십삼 장까지 그 여호와의 종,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사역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이루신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새해에 일궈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일어나야 돼요. 우리 스스로 우리 목을 조이고 있는 줄을 풀어내야 돼요. 풀어내고 하나님 앞에 일어서서 깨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